나이 든 여성을 흥분시키는 남자의 여덟 가지 특징. 시작합니다. 연상녀는 남자에게서 무엇을 찾을까요? 성적 매력과 지속적인 관심을 유발하는 최고의 특징들을 공개합니다. 이 특징들을 당신의 상호작용에 적용하여 연상녀를 당신에게 빠지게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지금부터 연상녀를 흥분시키는 남자의 여덟 가지 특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모험심. 모험심은 많은 연상녀들이 남자에게서 매우 매력적이라고 느끼는 특징입니다. 일상과 예측 가능성이 지배적인 삶의 단계에서 새로운 경험을 탐구하려는 열정과 에너지는 신선한 공기와 같습니다. 새로운 곳으로 여행을 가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단순히 일상에서 즉흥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은 당신이 틀에 얽매이지 않는 사람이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연상녀는 삶의 경험이 더 많고 특정 패턴에 익숙해져 있을 수 있으므로 삶에 대한 열정으로 다가오는 남자는 그들의 내면에 잠재된 모험심을 다시 일깨울 수 있습니다. 힘든 코스를 하이킹하거나 즉흥적으로 자동차 여행을 떠나거나 재미로 새로운 레스토랑에 가는 당신의 모험심은 관계를 흥미롭고 신선하게 유지할 것입니다. 무모한 것이 아니라 삶이 제공하는 것에 열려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차분한 태도의 깊은 목소리. 차분한 태도와 어우러진 깊은 목소리는 연상녀들이 매우 좋아하는 매력적인 특징입니다. 깊고 안정된 목소리에는 자연스럽게 자신감과 남성미가 풍겨 나옵니다. 그것은 부드러우면서도 강하며 권위와 편안함을 동시에 전달하는 조합입니다. 차분하고 침착한 어조로 말하는 것은 당신이 자신의 감정과 상황을 모두 통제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존재감은 성숙함과 안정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연상녀들에게 매우 매력적입니다. 남자가 깊고 차분한 목소리를 가졌을 때 그는 자신감 있고 편안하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이러한 차분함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깊은 안정감을 주어 상호작용에서 안전함과 친밀감을 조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상녀들은 종종 감정적 안정감을 제공하고 삶의 어려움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 남자에게 끌립니다. 그리고 당신의 목소리는 당신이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첫 번째 신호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깊은 목소리는 자연스럽게 관능적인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당신이 무엇을 말하는지뿐만 아니라 어떻게 말하는지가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목소리 톤은 호기심과 매력을 불러일으켜 대화를 더 개인적이고 친밀하게 느껴지게 합니다. 차분하고 깊은 목소리로 말할 때 그녀는 당신에게 더 가까이 귀 기울이게 되어 당신 사이의 연결을 더욱 강화합니다.
세 번째, 집중적이고 꿰뚫어보는 눈빛. 눈맞춤은 가장 강력한 비언어적 의사소통 형태 중 하나이며 제대로 이루어지면 두 사람 사이에 깊은 연결을 만들 수 있습니다. 종종 감정적 깊이와 진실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연상녀들에게 집중적이고 꿰뚫어보는 눈빛은 매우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와 눈을 맞추는 것은 당신이 그 순간에 집중하고 대화에 완전히 참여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관심은 아첨일 뿐만 아니라 진정한 관심과 존경을 나타냅니다. 사려 깊은 눈 맞춤을 유지함으로써 당신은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친밀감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그녀가 마음을 열고 당신에게 더 많은 자신을 드러내도록 초대하는 것입니다. 낭만적인 분위기에서 집중적인 눈빛은 매우 유혹적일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와 눈을 마주치고 평소보다 조금 더 오래 시선을 유지하면 짜릿한 미묘한 긴장감을 조성합니다. 이것은 노골적으로 성적일 필요는 없으며 단순히 그녀가 주목받고 소중히 여겨진다고 느끼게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특히 연상녀들은 남자가 말없이도 그들을 특별하게 느끼게 해줄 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당신의 눈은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관심, 감탄, 욕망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혼자 있을 수 있는 자신감. 다른 사람의 인정 없이 혼자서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남자는 자립심과 감정적 성숙함에 대한 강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연상녀들은 자신감이 있고 만족감을 느끼기 위해 끊임없는 동반자를 필요로 하지 않는 남자에게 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혼자 있는 것에 익숙하다는 것은 풍부한 내면의 삶을 가지고 있으며 자기 성찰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독립성은 당신이 매달리거나 지나치게 의존적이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며 이는 큰 매력 감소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대신 당신은 관계에서 공간을 줄 수 있는 편안한 사람이며 이는 상호 존중에 기반한 더 건강한 역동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종종 확고한 직업, 관심사 및 사회적 관계를 가진 연상녀들은 자신의 독립성을 지지하면서 자신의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는 남자를 높이 평가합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즐길 수 있는 당신의 능력은 다재다능한 성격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그것은 당신이 취미, 관심사 및 열정을 가지고 있어 끊임없이 몰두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연상녀들은 이러한 점을 흥미롭게 생각하는데 이는 당신이 깊이와 실질을 갖춘 남자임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독서, 하이킹, 그림 그리기 또는 개인 프로젝트 작업 등 혼자 시간을 보내는 당신의 의지는 목적과 의미로 가득 찬 삶을 반영하며 이는 많은 여성들이 매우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뛰어난 경청 능력.
뛰어난 경청 능력은 남자가 가질 수 있는 가장 과소평가되었지만 매우 매력적인 특징 중 하나입니다. 감정적 연결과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연상녀들에게 주의 깊게 경청하는 능력은 엄청난 매력입니다. 그녀가 하는 말을 듣는 것뿐만 아니라 그녀의 생각, 감정, 경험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입니다. 그녀의 말에 주의를 기울이고 사려 깊은 후속 질문을 할 때 당신이 그녀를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주의 깊게 경청하면 그녀의 성격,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 그리고 그녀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미묘한 단서를 포착하여 더 의미 있는 수준에서 연결되고 강력한 화학작용을 일으킬 기회를 얻게 됩니다. 여섯 번째, 결단력. 행동에 있어 결단력을 보이는 것은 자신감, 강인함, 신뢰감을 나타내므로 연상녀에게 매우 매력적인 특징입니다. 종종 삶의 경험이 더 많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아는 연상녀들은 주저없이 주도권을 잡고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남자를 높이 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지배적이거나 거만하다는 의미가 아니라 명확성과 목적을 가지고 상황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결단력을 보일 때 당신은 리드할 수 있으며 명확한 방향 감각을 가지고 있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모두 많은 여성들이 매력적으로 생각하는 자질입니다. 또한 낭만적인 맥락에서 결단력은 가장 중요한 순간에 주도권을 잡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식사할 곳을 결정하든 침실에서 주도권을 잡든 연상녀들은 자신감 있게 상호작용을 이끌 수 있는 남자를 좋아합니다. 이것은 당신이 책임을 질 수 있고 필요할 때 통제력을 행사하는 데 편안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종류의 자신감은 당신이 삶이 던지는 어떤 어려움이라도 처리할 수 있다는 신호를 보내기 때문에 매우 매력적입니다. 그러나 결단력의 핵심은 균형입니다. 주도권을 잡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녀의 생각과 선호도를 고려하는 것도 똑같이 중요합니다. 결단력을 보이는 것이 그녀의 의견을 무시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 둘 다의 필요를 고려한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균형은 당신이 자신감 있을 뿐만 아니라 존경심도 많다는 것을 보여주며 이는 많은 연상녀들이 매우 매력적으로 생각하는 조합입니다. 일곱 번째, 자신감 있고 편안한 걸음걸이. 남자의 걸음걸이는 그의 자신감을 많이 드러낼 수 있으며 연상녀들은 종종 이러한 미묘한 신체적 신호를 알아챕니다. 자신감 있고 편안한 걸음걸이로 걸을 때 당신은 매우 매력적인 자기 확신감을 풍깁니다. 자세, 움직임 또는 속도를 통해 당신이 자신에게 편안함을 느끼고 있다는 신호를 다른 사람들에게 보냅니다. 이러한 서두르지 않고 신중한 걸음걸이는 파트너에게 안정감과 힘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여성들에게 매우 매력적일 수 있는 침착함과 통제감을 반영합니다. 특히 연상녀들은 거만함 없이 자신감을 드러낼 수 있는 남자에게 끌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편안한 걸음걸이는 당신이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서두르지 않고 삶의 현재 위치에 만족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 미묘하지만 강력한 특징은 말없이도 성숙함과 성적 자신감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주변 환경을 장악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이는 자연스럽게 관심을 끌어당깁니다. 자신감 있는 걸음걸이는 신비롭고 흥미로운 분위기를 조성할 수도 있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목적을 가지고 움직일 때 당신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알고 그것을 달성할 수 있는 남자라는 인상을 줍니다. 이러한 종류의 신체적 존재감은 연상녀들의 호기심을 자극하여 당신에 대해 더 알고 싶게 만듭니다. 여덟 번째, 친절함. 친절함은 단순한 특징처럼 보일 수 있지만 특히 연상녀에게 남자가 가질 수 있는 가장 매력적인 자질 중 하나입니다. 육체적 매력과 자신감도 중요하지만 남자가 진정한 배려와 동정심을 보여주는 능력은 훨씬 더 깊고 지속적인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연상녀들은 일반적으로 감정적 깊이와 안정감을 제공하는 관계를 추구하며 친절함은 남자의 감성 지능의 핵심 지표입니다. 당신이 친절할 때 당신은 그녀의 감정을 배려하고 그녀의 필요를 존중하며 가장 필요할 때 지지를 제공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친절하다는 것은 만만하게 보인다는 의미가 아니라 공감과 이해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문을 열어주는 작은 행동부터 그녀가 이야기해야 할 때 들어주는 것, 힘든 시기에 격려를 해주는 것까지 당신의 행동은 그녀가 당신을 인식하는 방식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신감과 육체적 매력과 같은 특징이 처음에는 그녀의 눈길을 사로잡을 수 있지만 지속적인 인상을 남기는 것은 당신의 친절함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